안녕하세요. 어쩌다 농부입니다. 오늘은 어, 올해 마지막으로 저희 사과 농장에 음, 마지막 인사를 하려고 왔어요. 지난주에 음, 사과들이 나무들이 얼지 않고 잘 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무 밑에 어, 흰색 수성 페인트를 칠해줬거든요. 그래야지 동해도 방제되고 또 벌레도 음, 이 나무에서 겨울 동안 나무 속을 파고 들어가는 벌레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방지할 수 있다고 해서 어, 지난주에 페인트를 칠했어요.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겨울에는 음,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서 잘 됐나 마지막으로 점검차 이렇게 왔어요. 이제 어, 내년 이월에 나올 것 같아요. 우리 사과 농장에는. 올해는 처음이라 어, 방제를 제대로 안 해서, 그리고 음, 무농약으로 키워보자 해서 그냥 키웠던 아이들이 저희는 <laughs> 올해는 다 백 퍼센트 벌레입니다. 그래서 음, 전혀 선물도 못했고 그냥 아는 지인들만 와서 조금씩 깎아 먹고 맛있다고들 가져가셨어요. 내년에는 방제도 철저히 하고 어, 이 유실수는 과일들은 무농약으로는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. 저희가 올해 일 년 동안 농사를 지어본 결과 진짜 무농약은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 내년에는 좀 철저히 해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겨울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. 음, 굉장히 사과가 어, 새콤달콤하니, 그리고 씹는 식감도 아삭아삭하고 굉장히 맛있었어요. 그래갖고 맛있다고 늘 평은 되게 좋았거든요. 내년에는 잘 키워봐야겠어요. 음. 겨울 동안 얼어 죽지 않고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페인트까지 칠해줬으니까 잘 자라겠죠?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